만나면 좋은 친구, MBC.
제주 여성이 제주 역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주 여성 허스토리 시즌 5번째 토크 프로그램 진행을 맡은 변우현입니다. 여러분들의 성원과 사랑 속에서 제주 여성 허스토리가 어느덧 5년째를 맞았습니다. 2021년부터 올해에 이르기까지 총 68분의 삼촌들의 생애사를 영상으로 담았는데요. 일제강점기와 제주 4.3 그리고 한국전쟁 등 제주 현대사를 헤쳐온 그분들의 삶의 이야기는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이야기여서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여성의 사회 진출이 힘들었던 시절, 그 길을 개척한 여성들의 이야기를 소개했는데요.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수많은 장벽을 넘어야 했던 그 시절, 시대를 개척해 올 수 있었던 제주 여성들의 힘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물려줄 유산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주여성 허스토리 시즌 5번째를 마무리하면서 마련한 토크 프로그램은 총 2부작으로 오늘은 그 첫 시간, 힘든 상황에서도 꾸준히 한 길을 걸어오면서 명인과 문화재 기능 보유자가 된 분들의 여성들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출연하신 분들 만나보겠습니다. 삼촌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제주 향토 음식 명인 1호시죠. 제주도함을 음식으로 탐구하시는 김지순 삼촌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무형문화재 정동벌립 기능 보유자세요. 송월순 삼촌 함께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제주 사람들의 세계관을 굿에 담아오신 분입니다. 제주 큰굿 기능 보유자 서순실 삼촌 함께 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리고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이세요. 제주의 문화를 연구하고 계신 분이시죠. 제주 복식문화연구소 현진숙 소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소장님 반갑습니다. 자, 올해 명인과 기능 보유자분들의 생애를 보면서 인상이 깊었던 것들이요. 이 가족 간에 대물림됐다 그런 건데요. 어머니와 할머니 그리고 큰 시아버지까지 이렇게 대물림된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김지순 삼촌도 비슷한 경우신 것 같아요. 어머니와 할머니의 손맛이 남다르셨다고요.
어렸을 때부터 집안에서 이제 그릇 하나씩이라도 이렇게 찬장에 놓는 법이라든가 또 이제 뭐 정지를 정리하는 법이라든가 그런 영향을 받으면서 자랐기 때문에 훗날 또 음식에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만드는 과정뿐만 아니라 그릇에 담는 것까지도 그 음식의 한 부분이었던 거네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식탁을 보면은 굉장히 그 소담스럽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먹음직스럽지 않다고들 얘기하거든요.
근데 구체적으로 보면은 제주도는 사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바다에서 어획한 것을 먹을 수가 있고 채취한 거 먹을 수가 있고 또 육지에서는 우영팥이 있어가지고 겨울에도 파란 배추를 그냥 뜯어다가 콩국 끓여 먹을 수가 있고 해서 이제 50년대에 서울을 가서 보니까 제주도 음식하고 너무 달라가지고 그때서부터 제가 조금 조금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진짜 제주의 음식, 제주에 담은 음식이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그때부터 시작을 하신 거네요.
예, 예, <laughs> 예.
예, 송월수 삼촌 보면 어릴 적에 너무 일을 많이 해서 어머니까지 아유 저 소 닮은 아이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일머리도 좋고 그만큼 일도 또 많이 하셨다고요.
그 일이라는 게 참 어머니 생각하면은 <laughs> 목 맥혀가지고 우리 나이에는 일을 참 안 해본 일 없이 돼지걸음, 소걸음 그런 것까지도 다 내어보고 우리 어머니가 아유 새 닮은 년. <laughs>
그래서 학교에서 일기를 써오려면 일한 거 말고는 한 일이 없어서 일기를 못 쓸 정도셨다고요.
아침에 나가면 일만 해버리니까 학교에서 일기 쓰래 하면 일기 쓸 게 없는 거라. 맨날 밭에 가니까. 뭐 그것도 양심상 맨날 밭에 갔다 왔다 밭에 갔다 왔다 쓰기도 그렇고.
예.
그래서 아이고 참 처음서부터 얘기할 나올 때부터도 아이고 나는 학교 다닐 때 이제도 부끄러워요. 학교 다닐 때 일기 쓰면 일기 쓸 게 없는 거라. 밭에만 가니까.
현진숙 소장님, 어찌 보면 그런 억척스러운 부지런함이 좀 애잔하기도 합니다.
네.
예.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억척스러움이 뭐 제주 섬에서의 생존력이라던가 남에게 의지하지 않은 독립심, 이렇게 시대를 앞선 여성으로서의 요소를 갖추게 한 힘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맞습니다. 어찌 보면 부지런함과 억척스러움은 한 묶음이라고 생각이 들어지거든요. 아들을 선호하던 시대에서도 제주에서는 딸을 낳으면 살림 미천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말하자면 태어나면서부터 살림을 짊어진 셈이죠. 교통수단이 발달하지 않아서 물물 교류가 활발하지 않았던 시대에는 모두가 자급자족하면서 살아야 했기 때문에 우리 할머니들에게 삶이 어떠냐고 여쭤보면 먹은 반 굶은 반이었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새끼를 먹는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온 식구가 생계에 매달려야 했고, 특히 여성인 경우에는 밭일 하다가 물때가 되면 바닥일도 하고 또 생계에 보탬이 된다는 일은 뭐든지 몸을 사리지 않고 했기 때문에 오늘날 제주도가 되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예.
그리고 특히 살면서 크고 작은 난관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난관 앞에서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그 난관을 극복하고 이겨내면서 삶을 이어왔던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 피가 우리한테 흐르고 있고 어느 시대건 어느 지역이건 막론하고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에게는 그런 부지런함과 난관 앞에서 쓰러지지 않고 일어서는 억척스러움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길을 냈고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선구자가 된 것 같습니다.
서순실 삼촌도 어머니에 이어서 어릴 적부터 신방의 길을 걸으셨잖아요.
예.
근데 저는 삼촌의 인생을 들으시면서 좀 들으면서 가슴 아팠던 게 어렸을 적에 친구들 만나기가 싫어서 등하교 시간에 문 밖에도 안 나가셨다고요.
신방지를 14살부터 다녔거든요. 어머니하고 같이 가다가 그때 시절엔 하얀 카라에 교복 입고 가는 친구들 보면은 너무 속상해.
너무 부러우셨을 것 같아요.
가다가 돌아오고 학교 뒷골목으로만 다니고, 그래서 친구도 없었고, 그냥 이 길을 어쩌면 숙명적이죠. 그냥 쥐구멍도 파면 홍구멍 파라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머니 따라만 댕기니까 그때는 아무 분수도 모르고 해라 하면 하고 그냥 애기 신방 아무것도 모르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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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렇게 어렸을 적에 좀 싫어하면서도 시작하게 된 일인데 지금은 여러 스승들을 거치면서 기능 보유자까지 되셨어요.
스승님은 첫 번째는 우리 어머니, 두 번째는 안사연 선생님, 세 번째는 모든 기능을 다 갖춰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신 이중춘 선생님. 그래서 제일 기본적인 그런 끼, 전사, 그거는 넛할머니, 우리 어머니의 성할머니, 그 다음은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의 딸, 육남매 중에서 나만 했는데, 그게 우리 어머니가 이 딸을 이 제주도의 큰 신방 만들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현진수 소장님, 이렇게 말씀 들어보면 문화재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셔서도 아시겠지만 또 기능 보유자로 활동하신 분들 중에는 여성들이 꽤 많으세요.
네.
그러고 보면 이렇게 전통 문화를 이어간다던가 토종을 지켜가는 데는 여성들의 좀 뚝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여성들은 생계 최전선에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누군가를 의존하지 않고 마땅히 이건 내가 해야 할 몫이라고 여기면서 고된 노동도 마다하지 않았죠.
7, 8세가 되면 할머니 옆에서 무엇이든지 기능을 배웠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지역에서 나는 재료를 가지고서 만들어 팔면 생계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우리가 7, 8세 때부터는 배우기 시작을 해서
예. 어릴 적부터 여성들은 먼저 배웠던 거네요.
배우면서 그분들이 이거를 하나 팔면 쌀을 얼마만큼 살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부지런히 배우면서, 그리고 잘 만들어야 좋은 값을 받을 수 있으니까 부지런히 만들다 보니까 눈고마도 짤 수 있다라는 정도로 기능인이 되어서 이렇게 여성들이 기능보유자가 많게 되었는데요.
예.
일이 여성이 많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생계를 여성들이 책임을 졌다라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예. 예. 어렸을 적부터 배운 일을 그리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그 인내심이 또 뒷받침이 돼서 기능 보유자까지 되신 게 아닌가 싶은데, 그런 전통을 여성들이 지켜오는 것처럼 김진 선생님, 제주의 맛도 또 여성들이 지켜오고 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뭐 제주 음식 맛보러 일부러 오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만 1990년대까지만 해도 제주의 음식이 좀 화려한 육지 음식보다는 조금 폄하됐던 게 사실이죠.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 제주도 음식이 굉장히 투박하게 보이고 또 이제 먹을 거 없다고 생각하고 또 관광객이 왔을 때 음식이 짜다고 얘기하고 그랬습니다. 제주도는 뭐든지 버릴 수가 없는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새 이제 외국 사람들이 많이 드나들기도 하고 또 이제 내국인도 많이 드나들기도 하지만은 제주도 음식이 조금 조금 다듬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신경을 쓴다고 그러면은 세계적인 음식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주 음식이 아무튼 이전과는 다른 위상을 갖게 됐는데요. 아마 그런 부분은 서순실 삼촌도 많이 느끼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 무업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도 이전보다는 많이 달라졌죠.
많이 달라졌죠. 나가 다닐 때는 아이고 신방 신방 그랬는데 이제 시대 흐름에 무형문화재가 생기면서 아이고 뭐라고 하냐면 문화재 신방이라.
<laughs>
사람들이 인식이 틀려요. 우리 선생님들은 아주 힘든 생활을 했죠.
아, 그래요. 그때와 지금 느낌은 어떠세요?
근데 한 가지 이제 나가 부탁하고 본 거는 이제 젊은 세대들이 신방도 그런데 우리 나 다닐 때는 눈 넣어두고 3년, 기마가 3년, 말몰라 3년, 오장서거 3년. 시집살이보단 독한 게 이 신방의 길이었는데 이렇게 숙련이 되다 보면은 마음이 너그러진다는 거죠. 바라보는 시선도 상대방이 어떤 말이 들어와도 그래 너가 그렇게 얘기했지만은 넌 나중에 후회할 거야. 이렇게 마음이 신방의 마음이 단단해진다는 거죠.
네, 송월순 삼촌의 경우는 그래도 따님이 전수자를 이어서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런 뿌듯함은 있겠습니다만 또 반면에 정동벌립을 찾는 분들은 예전만큼 있지 않아서 그런 또 아쉬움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좀 아쉽기는 한데요. 요즘에는 그 재료도 많이 이제 채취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조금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더 정동 벌립에 대해서 옛 어른들이 그 지혜로 짜서 바람에 이제 바람막이, 비막이 이렇게 했던 거를 우리 이제 젊은 세대의 사람도 그걸 느끼게끔 한 번씩 이제 재료 아끼지 않고 배우고 싶은 사람들은 찾아와서 좀 체험도 해드리고 저 배워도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가 이제 가장 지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뭐 좀 진부한 듯도 싶습니다만 이제는 지역의 것이 새롭게 조명받는 입장에서 그런 것들이 사라져가는 건 좀 많이 안타깝기도 하네요.
네, 물론 정말 제일 안타까운 부분이거든요. 정말 급변하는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데 어제 있었던 걸 오늘 찾으면 없어요.
<laughs> 그렇죠.
정말 그 시대에 필요하지 않아서 쓸모가 없는 것으로 버려지는 것이 너무 안타까운데요. 실은 그 시대에 그걸 사용했던 의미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시대를 읽을 수 있는 중요한 키포인트인데 이게 지금 쓸모없다고 버려지는 것에 대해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각 지역마다 정말 자기네가 살아온 삶의 터전, 그리고 정말 삶을 공유했던 그런 귀한 장소라든지 귀한 물건이라든지 귀한 생활 문화 같은 것들이 소중히 여기는 마음들이 이제 있지 않으면 한순간에 다 없어진다. 없어진다는 얘기는 뭐냐? 제주다움이 사라진다는 거죠. 제주를 찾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주만의 독특한 문화, 독특한 풍광, 독특한 생활 관습 이런 것들로 인해서 찾아오게 되는 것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지금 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져 있는 부분들은 그나마 소수라도 그 기능을 이어가고 있지만 이분들의 앞으로의 정말 그거를 더 확대시키는 사명을 가지고 있고 사라져가는 것들은 각 마을마다 아마 세 사람이 이거 소중해라고 느끼는 사람, 세 사람만 있다면 그걸 지켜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고 봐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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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 마을에 있는 것, 우리 것, 투박하고 볼품없어 보이지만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들이 이젠 살아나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 이제는 그런 소중한 마음들 갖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은 만큼 이제 우리 제주의 맛과 멋이 더 새롭게 각광받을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보게도 됩니다.
저는 이게 제주에서 나고 자랐지는 않았지만은요, 제주가 좋아서 20년 넘게 살면서 방송을 하고 제주 여성들을 가까이서 많이 만나보면서 제주 여성들에게는 뭔가 다른 좀 DNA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후배들에게 제주 여성의 이 유산만큼은 꼭 남겨주고 싶다 그런 것들 있으실 것 같아요. 김지순 삼촌부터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물론 이제 세계가 다 이제 한 바퀴 도는 시대가 돼가지고 국제화 시대이기 때문에 음식도 많이 달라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안타까운 것은 뭐냐 그러면은 제주도 음식다운 음식이 좀 살아있으면 좋겠다. 또 만약에 그게 뭐 하면은 조금 더 발전시켜서 냄새 나는 음식은 냄새를 줄이고, 그죠? 색이 없는 음식은 색을 넣고 이렇게 하면 좋은데, 요새는 관광 시대가 돼가지고 그냥 고추장 많이 쓰고 고춧가루 많이 쓰고 그래서 본연의 맛을 잃어가고 있다 생각해가지고 제주도에서 나오는 그 여러 가지를 그 재료들의 그 본 맛을 알고 그렇게 해서 거기다가 더 힘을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언제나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좀 인식을 하면서 그 제주도의 음식, 그 여름에는 이제 멜젓에 콩나물, 콩잎을 먹어야 되고, 봄에는 양해잎도 먹어야 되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제주도의 그 식생활에 이제 있었다 하는 것만이라도 좀 많이 기억을 해주시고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제주의 자연을 그대로 담았던 제주 음식들을 쭉 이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송활순 삼촌은 어떤 거 있으실까요?
네. 저는 학교 같은데 이렇게 뭐 행사 있을 때 재료 아끼지 안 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이제 만져보고 짜보고 앞으로는 더 널리 알리게끔 학교 같은데 이렇게 체험 있으면은 열심히 옛 그 어른들이 그 지혜로 그 했던 그 모자를 널리 알리게끔 잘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멋스러운 정동벌립을 많은 분들이 쓰고 다닌 그런 날이 오면 좋겠네요.
네. 네.
예, 그리고 서순실 삼촌은 어떤 것 있을까요? 꼭 이것만은 물려주고 싶다.
내가 어렸을 때 문전본풀이라는 그 본풀이를 할머니한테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12본풀이 같은 거를 어디 학교나 이런 단체 같은데 신화의 얘기를 많이 좀 알리고 싶다. 그게 저희 첫 번째 목적이고, 이게 굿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어떠한 공개 행사에라도 제주도민이 우리만 지키는 게 아니라 제주도민이 많이 참석해 주는 것이 저는 이게 지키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무슨 잔치 때 사람이 있어야 잔치가 되죠.
없으면 안 되자는 거야. 그러니까 어떠한 기능자들이 일을 해더라도 많은 도움이 주었으면.
명인과 기능 보유자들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현진 선생님, 이렇게 전통을 이어오시는 분들 들어보면 입고 출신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뭐 고전에서 새로운 것이 나온다는 말처럼 이분들의 이런 제주 여성의 모습 또한 또 그 이전에 어머니들에게서 나온 게 아닌가 싶은데요. 자, 이 토크 오늘 좀 마무리를 하면서 정말 오늘 자고 일어나면 바뀌는 세상이라고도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제주 여성의 정신이라고 할까요? 제주 여성생애사 아카이브의 의미를 좀 정리해 주신다면요.
네. 여성 생애사 아카이브는요, 제가 생각할 때 제주 여성의 DNA를 찾아서 이렇게 한 곳에 모아두는 역할을 하는 아주 귀한 프로그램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그 풍랑의 시대를 살아오면서 난관에 부딪히고 삶의 끈을 놓고 싶을 때도 주저앉지 않고 그 삶을 넘어설 수 있었던 지혜가 뭔가, 그 비결을 아마 담아두는 보물창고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아무리 AI 시대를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삶을 이어가는 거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난관이 오거나 난관을 넘어서야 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삶으로 경험했던 어머니, 할머니 시대의 지혜와 그런, 아, 우리 속에는 이런 DNA가 흐르고 있어. 그거를 우리가 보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원동력이 바로 이 아카이브를 통해서 이렇게 집대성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것들이 앞으로 더 발굴되어지고 더 집대성되어지길 응원합니다.
예, 그래요. 우리 어머니들의 이야기는 사실 너무 가까이 있어서 많이 들으면서 우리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주 여성생애사 아카이브의 의미는 그런 삶의 지혜와 의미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했던 소감 또 하지 못한 말씀 있으시면 들어볼게요. 김지순 삼촌부터 말씀해 주시겠어요?
모든 것이 제주도 것이 사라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요새 많거든요. 근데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저도 모르는 것을 다 배웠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모든 그 관심을 가져서 제주도 문화에 그 입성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학교 교육에서 향토 음식을 좀 다뤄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예, 송화순 삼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그 정동이라는 게 80년도에는 마을마다 우리 기덕에 대해서 많이 이제 모든 사람이 그 정동으로 해서 수입도 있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몇 년간 이제 사라졌습니다. 사라졌는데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잊혀가는 정동을 이렇게 참 초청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요, 외길 인생, 우리 어머니의 그 여자는 약하지만 어머니는 강하다. 어머니의 외길 인생에 저를 이제 54년 동안 이 길을 지켜오게끔 해줘서 이번에 이거 찍으면서 어머니 생각도 많이 났고 또 내가 그 어머니를 그 발자취를 제가 갔다는 게 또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내가 여자는 약하지만 어머니는 강하다. 내가 잘 삼으로서 또 우리 딸도 이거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번 이거 찍으면서 어머니 생각이 너무 많이 나서 제주의 여성은 그래서 유망지다. 보름에 맞대어 살 수 있는 여성은 제주 여성이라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어머니 하면 <laughs> 눈물 나.
아, 예. 그래서 이 허스토리 보면서 눈물 흘리시는 분들도 꽤 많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겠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데 그게 바로 제주여성 허스토리의 힘이 아니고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제주여성 허스토리 그 길에는 그녀들이 있었다를 주제로 어려운 시대에도 오직 한 길만을 걸으면서 삶의 이야기를 써온 명인과 문화재 기능 보유자들을 모시고 제주 여성 힘과 앞으로 물려줄 유산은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주 두 번째 토크 주제는요. 여성의 사회 진출이 힘들었던 시절 직업의 길을 개척한 삼촌들을 모시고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많은 장애와 경계를 넘나들었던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이야기 나눠주신 세 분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도움 말씀으로 이야기를 깊이를 더해주신 현진숙 소장님께도 감사 말씀드리고요. 예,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